안녕하세요. 원장님들 요게 다 뭔지 아시죠? 저희 스킨로세 코어플러스 마그네틱 자기장이라는 건데 요게 이지창과 삼지창이 있어요. 이미 업센터 크림이 많이 판매가 되면서 이 자기장 하나씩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 자기장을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풀린다라는 얘기들을 조금 간혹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랬을 때 요거를 어떻게 하면 덜 풀리게 하는지, 그리고 이미 많이 헐겁게 풀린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하면은 요거를 좀 조일 수가 있는지 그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선은 업센다 크림에는 그, 그 라벤더 에센셜 아로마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에센셜 아로마의 특징은 전해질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음이온 양이온으로 분리가 되는 성분이라서 자기장이랑 함께 사용을 했을 때 요게 철가루가 자석에 따라붙듯이 이 자기장으로 우리 얼굴을 마사지를 하시게 되시면은, 업센다 크림을 바르시고 이 자기장으로 마사지를 하시게 되시면은 부종, 노폐물 배출이 굉장히 잘 돼요. 그래서 윤곽이 빨리 살아나고, 원장님들이 간혹 어 나는 요거 말고 나무 괄사 가지고 있어, 아니면 뭐 플라스틱 괄사 가지고 있어, 도자기 괄사 가지고 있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 괄사들은 전해질과 만나서 우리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 따라당겨서 배출을 해주는, 우리 몸속에 생체 전류를 견인을 해주는 이런 역할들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자기장 도구는 특별히 마사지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우리가 몸에 지니고만 있어도 몸이 되게 개운하다, 통증이 많이 좋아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 이유가, 우리 보통 뭐 자기장 장판에도 누워있거나 아니면 자기장 팔찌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그 원리가 바로 그 자기장 자체가 우리 몸에 있는 생체 전류를 견인을 해주기 때문에 노폐물을 굉장히 빨리 빼주고요, 부종을 빨리 잡아줘요. 그래서 어, 요 자기장 도구로 마사지를 하시면은 우선은 그렇게 생체 전류를 돌려주기 때문에 노폐물이 빠지는 효과, 그리고 부종을 잡아주는 효과, 이러한 효과도 있고요. 요게 보시면은 이렇게 끝에 돌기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이렇게 업센터 크림을 바르시고 마사지를 하시게 되시면은 요게 실제로 돌기가 돌아가는 건 아니지만 받는 분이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뭔가 이렇게 돌기가 돌아가면서 기분 좋은 자극을 해주시는 그런 느낌을 받기도 하시고요. 또 요게 자기장이고 우리 몸에 있는 생체 전류랑 같이 닿았기 때문에 손으로 하는 마사지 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자기장을 샵에서 활용을 많이 하시는데 일반적인 그냥 괄사처럼 요거를 뭐 구석구석 지압을 해주시는 용도로 쓰셔도 충분히 얼굴의 윤곽을 살려내는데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이 자기장을 사용을 하실 때, 사용을 하고 나서 세척을 하실 때는 그냥 뭐 트리오 이런 세제 아니면은 우리 손 그 세정제로 물에 세척을 하셔가지고 수건 위에 올려놓으시면은 자연스럽게 마르면서 광이 이제 반짝반짝 나거든요. 그렇게 세척을 하시면 되시고, 조금 이제 독소가 많이 나오잖아요, 몸에서. 그래서 세척을 하신 후에 알코올 스왑으로 끝에를 한 번씩 소독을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간혹 어, 녹이 쓴다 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아마 로이코스메틱에서 구매하신 제품이 아니실 거예요. 지금 녹이 슬지 않게 다 그 크롬 도금 처리가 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큐리 온도라고 해서 팔십 도 이상의 물에 끓이게 되시면, 원장님들도 요거 또 삶아서 깨끗하게 사용하신다고 끓이시게 되시면은 자성이 자성의 성질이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지금 N극, S극에 의해서 서로 잡아당기고 밀어내고 하는 역할을 하는 도구인데 너무 높은 온도, 팔십 도 이상의 온도에서 끓이게 되시면은 자성이 없어진다라는 거. 그래서 효과가 조금 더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시고요. 자, 이제 요거 사용을 하시다가 이제 풀렸을 때 어떻게 하-, 조립을 하시면 조금 더 짱짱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어, 이지창은 두 개만 있기 때문에 가운데가 사실 없어요. 그래서 양쪽을 조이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근데 삼지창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자석 같은 경우에는 손잡이랑 연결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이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양쪽이 또 걸리적거리기 때문에 가운데를 손으로 조리, 조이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이제 만약에 좀 헐렁하다, 제가 지금, 지금 좀 풀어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헐렁하다라고 했을 때는 육각렌치, 요즘에 뭐 최근에 작년부터 구입하신 분들은 요게 다 정품 그 케이스 안에 들어있을 거고요. 이렇게 집에 가지고 있는 육각렌치로 하셔도 되시고요. 이렇게 쪼여 풀어주세요, 나사를. 자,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이고, 자꾸 굴러가네요. 네. 자, 풀어주시고, 이렇게 풀어주시면은 나사랑 자석을 보시면은 지금 저는 평소에 좀 세척을 잘 하는 편이기 때문에 좀 깨끗하긴 한데, 가끔 이제 원장님들 거 보면 우리가 아무리 깨끗하게 사용을 한다 해도 알게 모르게 크림이랑 머리카락이 굉장히 많이 껴져 있어요. 그래서 도저히 얘는 못 쓰겠다 해서 저희한테 해달라고 보내시는 경우에 저희가 열어보면은 완전히 그 오일이나 크림 때가 까맣게 껴서 어떻게 뭐 회생 불가능한 상태로 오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까맣게 안에 다 껴있고 머리카락도 굉장히 많이 감겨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랬을 때 저희가 뭐 어떻게 뭐 세척을 해서 처리는 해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원장님들 사용하시고 나서 그때그때 세제로 닦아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이렇게 분리를 하셨으면 한번 세제로 닦으셔서 바짝 한번 말려주시면은 더 좋으시겠죠. 조립하시기 전에. 자, 요 상태에서 지금 가운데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양쪽이 지금 빠졌기 때문에 가운데 조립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이렇게 딱 잡으시고 손잡이랑 같이 잡으시고 돌려서 조여주시면 되시고요. 나는 어차피 이렇게 해체를 한 거, 한 김에 더 좀 강하게 조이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를 뭐 수건으로 감싸고 집에 있는 벤치 같은 걸로 반드시 수건을 감싸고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기스가 나니까. 그래서 수건으로 감싸고 벤치 같은 걸로 한번 강하게 조여주시면은 더 깨끗하게 조여지기도 하고요. 그 강하게 조여지기도 하고요. 요렇게 가운데도 한번 풀으셔서 세척을 하시면 좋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강하게 조여주시고요.
꽉 조이셨죠? 이 상태에서 이제 옆에 다시 나사를 꽂으시고 가장자리 거를 조여주시고 또 나사 하나를 꽂아주시고 조여주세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풀으셨으면 세척을 한번 깨끗하게 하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으시겠죠? 이 상태로 육각렌치로 꽉 조여주시면 되십니다. 자, 꽉 조여주시면, 아이고, 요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은 조금 짱짱하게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쨌거나 한번 사용을 하실 때마다 세제로 깨끗하게 닦으셔야 이 사이사이에 껴있는 노폐물들이 빠져나오고요. 기름과 이 나사는 상극이잖아요. 그래서 기름때를, 크림을 사용하지만 결국 기름이거든요. 그거를 매일매일 세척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시고, 너무 많이 풀렸다 하시면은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리신 것처럼 한 번씩 풀러서 다시 한번 세척을 하신 다음에 가운데를 반드시 먼저 조이시고 양쪽을 조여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